안녕하세요. 쿠키런어드벤처 라라가 준비했습니다.
그 다음.
자, 대로님의 소, <laughs> 대로님이 지금 와 있는데요. 지금 여기가 어딜까요? 알아맞혀주는 사람에겐 쿠키런 사 권, 오 권 보여드리겠습니다. 육 권까지. 육 권도 있을지 모르겠군요. 일단 삼 권도 그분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매일매일 구독 구독 열심히 해주세요. 제가 베이징 편을 열심히 보여드릴 거고, 아, 그리고 이거 삼 권이에요, 삼 권. 이거 보고 싶은 자, 사람들은 유튜브에 댓글 올려주시면 제가 바로 해드리겠습니다.
네네, 맞아요.
대로님, 좀 조용히 좀 해주실래요? 웃지마. 웃지 마세요. 자, 캐릭터 소개부터 하겠습니다.
꼭 용감한 쿠키군도 있습니다.
조용히 해주세요. 그거 다 안다. 자, 일단 자금성에서 노숙하다. 휙. 자, 자금성에서 노숙. 노숙이란 음, 길거리에서 잔다는 뜻 아닐까요? 음, 노숙하다를 아시는 분은 저한테 댓글이나 구독, 구독으로 옮겨주세요. 부탁합니다. 자, 만화 시작! 아! 자, 대로님. 이제 만화 시작할 테니까, 쉿!
또 다음은 만화입니다.
이거 마녀라 생각하지 마시고, 이제 만화책이나 보세요. 이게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빨리 보여드릴 수밖에 없어요. 죄송해요. 여기 제가 지금 몇 쪽이 사십삼 쪽이니까 백 쪽까지 보여드릴까요? 일단 이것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백 쪽까지 보여드릴게요. 일단.
아니야. 아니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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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조용해주세요. 자, 다이어트 매직에 대한 겁니다. 제가 이게 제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핸드폰에. 어? 돼지가 되네요. 잠깐만요. 자, 잘 보세요.
엄마, 백팔십 넘었는데?
자, 여기까지. 내일 방송해드릴 테니까 이제 라나하고 대건님은 안녕히 계세요. 내일 또 뵙겠습니다.